한 마리씩 절대로 안 와. 너무하잖아. 길도 없어. 암령 또 왔어, 심지어. 이거 열다 죽는 거 아니겠지? 아니야, 구르는 거 여러분도 보이지 않으십니까? 어! 화토불! 됐다.
Nope.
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행복하다. 아, 행복하다. 너무 즐겁다. 아, 정말 세상이, 세상이 끝날 것처럼 즐겁다. 여긴 어디야? 세상이 끝날 것처럼 즐겁다.
넌 못 지나간다.
하지만 괜찮습니다. 적어도 여기에 화토불을 켜놨으니까. 죽었다. 어, 쟤 근데 되게 아까 팔 돌리는 거 보셨습니까? 되게 막, 어? 나 저기 하는 거 같지 않아? 약 올리는 거 같지 않아? 이러니까 더 짜증나는데 지금? 아, 쟤 근데 열, 킹받아. 나 쟤 죽일 거야. 말리지 마십시오. 쟤 죽이고 끈다 오늘. 또 졌어! 응. 침착합시다. 언제나, 언제나의 나의 모습처럼 침착하게. 어, 빵곰은 굉장히 침착한 사람입니다. 아, 맞아. 침착이죠. 어, 침착. 음, 침착합시다. 난 언제나 침착하니까. 난 언제나 침착하니까. 아니, 이거 초보한테 친절한 게임이 아니잖아, 애초에. 쟤 안 죽어, 애가.
아니, 뭐 이딴 애가 다 있어. 아니 왜 또 페리, 아, 앞잡 왜 안 되냐고. 앞잡 왜 안 돼? 아, 됐다. 쳐라. 마셔. 새끼야. 아, 파괴 만세. 파괴, 파괴.
에, 파괴한다. 빵곰 파괴한다.
근데 길이 없는데 이제? 길이 없어. 네? 님들 여기 나 길 없는데 나 고통받게 하려고 일부러 이쪽으로 나 끌고 온 거 아니야? 어?